We go.
얘를 위에 놔야 되는데? 로고랑 겹치네. 로고 어쩌지? 로고 투명화가 져가지고 가운데다가 놓을까? 여튼 오늘은 오랜만에 채팅창 놔두고 한번 해봅시다. 자, 마리오 카트도 진짜 오랜만이에요. 어젠가 그젠가 닌텐도 다이렉트를 해가지고 마리오 카트 첫 번째 DLC가 조만간 나올 거라는 보고가 나왔어요. 지금 날짜가 아직 여긴 안 적혀있는데 링크와 그리고 8개의 코스가 추가되는 첫 번째 DLC가 벌써 조만간이네요. 많이 기대됩니다. 다음번에 플레이할 때쯤이면은 DLC map 같은 것도 해볼 수 있을라나? 뭐 캐릭터도 캐릭터지만 맵이 8개나 추가된다는 게 되게 반가워요. 세계전 가볼까? 근데 너무 오랜만이어서 잘 될런지 모르겠네. 오늘은 끌리는 게 누구냐? 오랜만에 루이지로 다시 해보자. 여기까지 내 점수를 쌓은 건 거의 루이지랑 같이 쌓은 거라 가지고 가끔은 해줘야죠, 루이지. 벤츠 타이어만 벤츠 쓸까? 벤츠 타이어. 진짜 오랜만이어서 잘 될런지 모르겠네. 그리고 관전이네. 위유로도 해야 될 게 좀 많긴 한데 건들지 못했으니 뭐. 덕분에 이번 달은 거의 위유 게임만 할 것 같아요. 11월 달 예정이 뭐 그렇습니다. 몬헌도 하긴 해야 되는데 몬헌을 제외하면 거의 위유? 위유랑 몬헌. 피크민 한 다음에는 아마 키노피오 대장이 조만간 나오는데 그것도 사서 해봐야지. 다운된 분위기인데? 아니구나. 끝난 분위기구나. 좋구만. 바로 시작이다. 에이, 워터파크 해볼까? 아니면은 랜덤 갈까? 자, 멤버는 일본인이 하나 보이고 미국인이 대부분이네요. 체이스가 있네. 나갔다. 나 저 레인보우 싫은데. 몇 명 더 들어왔다. 독일인이 들어왔네. 콕콕콕.
맵 표시 돼 있나? 돼 있겠지? 아, 레인보우네? 구레인보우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달려! 아이템 무난하게 먹어주고, 코인이네요. 먹어주고. 아, 이런. 저런 거 하나하나가 중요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 1등이야. 웬일? 웬일? 아니, 여기서 1등이라고? 2등이네. <laughs> 고릴라! 오래 못 가는구나. <laughs> 내가 이 964를, 9 레인보우를 싫어하는 게, 이 맵은 너무 낙사가 쉬워. 좀 각을 잘 안 고르면은 낙사가 된단 말이야, 이 맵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이건 좋다. 가속! 어딜로 가속하니? 다행이다. 다행인가? 좀 어려운 맵이야. 헤, 앞에 동키 앞으로 엄청 나간 거 봐. 씨. 아이템 잘 안 골라지는데? 렉 있나? 오호, 위험해. 어디? 어어어어. 아, 진짜 이 맵 코너링 너무 어려워. 오케이. 2등 할 수 있을까? 2등 할 수 있을까? 2등 할 수 있을까? 2등은 무리네. 그래도 처음 시작 좋아요. 망한 거 치곤 괜찮아. 한 번 낙사했나? 이게 지금 거의 막 한 3주 넘게 만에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지.